지금 움직이고 있으니까 단기 관점적으로 먼저 말씀드릴게요. 비트가 요래요래 기어 올랐단 말이야. 이 두 가지 관점이 오픈이 되는 거예요. 첫 번째예요. 요렇게 오픈이 되려면 오 분봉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렇게 가지고 여기 리딩으로 보이니까 A, A, B, C, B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렇게 해서 엔딩 C 확장. 여기가 다섯 개니까 오고 여기가 삼이죠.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렇게 해주는 관점이 일 번입니다. 이게 지금 하단 이탈이 돼 있으니까 지금 포지션 있으신 분도 있을 거고 어떻게 해야 되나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거 먼저 보는 거예요. 두 번째 뭐냐면 아까 전에 이 하단 이탈로 숏 라인을 계획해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나 지금 숏 있다 일 번. 어 있죠. 올라가는 관점에 파기를 잡아드리는데 A, B, C 관점이 내려오는데 여기가 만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C 일이거나 이렇게 되면 지지하고 올라갑니다. 파기 라인을 어디로 잡냐면 조금 어려워. 여기서도 지금 거래량을 줬고 여기서도 지금 거래량을 줬거든요. 그래도 조금 우리가 보수적으로 잡으려고 한다면 어깨 라인을 요 위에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구만 팔천이백삼십이 점 구입니다. 위에서 잡으신 분들은 고점에 잡는 게 사실 더 좋긴 합니다. C파가 내려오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내리는 관점이 에이비씨라 그랬잖아요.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고 이게 C 일이고 C 이고 C 삼이고 사고 오고 이렇게 하면 스탑 헌팅을 갈기고 가는 수가 있거든요. 아까 여기 몇 개라 그랬어요? 에이비씨면 여기 다섯 개고 여기 세 개잖아요. 그럼 다섯 개가 내려와야 되죠. 모양 봐봐. 이렇게 하면 오삼오 모양입니까? 아니죠. 이상하죠. 오삼오 모양 뭐예요? 이거죠. 여기서 두 가지 가능성이 열려요. 이거를 알아야 내가 티피라인 설정을 파동으로 할 수 있는 거야. 보세요. 이렇게 하면 삼삼오죠. 플랫이잖아. 그러면 여기 하단 어디서 익절 계획해보면 되겠죠. 자, 두 번째, 얘가 오삼오면 진짜로 이렇게 갑니다. 그러면 하단을 어떻게 잡아요? 추세 기반 피보나치 바로 긋습니다. 길게 내려오게 하는 게 C파에 뭐라 그래? 확장 아니고 연장이라 그래요. 확장은 벌어지는 걸 확장이라 그러고 연장은 길어지는 걸 연장이라고 해요. 연장 첫 번째 고려해야 될 피보나치 확장 라인 어디예요? 일 점 육일팔, 그죠? 구십육 케이 라인에서 매물대 찾아봐야겠죠. 이 하단 라인에서 티피 원, 여기서 티피 투. 이렇게 되면 플랫 관점이랑 연장 관점 두 가지 한 거죠. 한 가지 주의해야 되는 게 플랫 관점에서 하단 라인을 찍어주는 거가 조금 주의해야 되는 상황이에요. 플랫으로 보면 여기서 이렇게 에이비씨 줘야 돼서 삼이고 여기서 또 에이비씨 줘야 되는 삼인데 A파 시작되는 이 전통 고점 라인이 B파가 뚫었죠. 정상적이지 않아 출발이. 이렇게 됐을 때는 여기다가 피보나치 확장을 찍는 게 맞아요. 이론적으로는 그래요. 일 대일 라인이 여기야. 그러면 이거 무슨 플랫이라 그래요? 유동형 플랫이라 그래요. 불규칙이란 말이야. 그리고 심지어 구십칠 점 오 케이 라인에 매물대가 있어요. 여기도 지켜봐야 돼요. 전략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. 여기서 탄 분들도 있고 이 위에서 가지고 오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숏을. 아니면은 C파를 다섯 개 파동이니까 이게 반등이 오는 거를 이렇게 보고 여기서 이탈할 때 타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. 뭐든 좋습니다. 이 세 가지 숏이 있는데 구십칠 점 오 케이에서 삼 케이 라인에 매물대 라인이 있단 말이야. 유동형 플랫으로 일 대일 라인이 여기서 마무리가 된단 말이죠. 제 의견 말씀드리면 여기서 가져오신 분들은 여기서 익절이 한번 나가도 돼요. 근데 여기서 가져온 사람들은 제껴야 돼.
이만큼만 먹어버릇하면 항상 얘기하지만 돈이 안 돼요. 유동형 플랫은 말 그대로 불규칙이야. 불규칙이라는 말 자체가 확률이 낮다야. 물론 유동형 플랫이 실제로 나와서 이렇게 딛고 갈 수 있어요. 있지만 이거는 굉장히 매수세가 강할 때 나오는 그림이란 말이죠. 그런 상황은 드물다 해서 규칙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여기까지 가서 하단에서의 익절을 해줘야 돈이 된다. 지금까지 단기적인 숏 관점이었어요.